유튜브 친구들 유하! 오늘은 디지몬 리버레이터의 한 듀얼로그에서 발견된 크로스몬의 진화 루트를 알아볼 건데요. 크로스몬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화창한 날씨와 에메랄드빛 바다가 보이는 디지털 월드의 남쪽 어딘가의 열대지방, 숲을 사이를 지나가는 오늘의 주인공이 보이는데요. 그 디지몬의 이름은 바로 레드펭귄몬. 레드펭귄몬은 데이터종 새형 디지몬으로 펭귄몬과 쏙 빼닮은 디지몬입니다. 레드펭귄몬은 메인 컬러와 서식지의 차이를 제외한다면 정말 펭귄몬과 쏙 빼닮았는데요. 하지만 극지방에 주로 서식하는 펭귄몬과는 다르게 레드펭귄몬은 주로 열대기후인 남쪽에서 서식한다고 하며 항상 유쾌한 삶을 살고 있다는 기록이 전해진다고 합니다. 필살기는 화려한 부리로 적을 마구 쪼는 트로피컬 비크입니다. 보통 디지몬이 진화하는 루트는 유년기부터 궁극체까지 단계적으로 성장해가는 방식인데요. 하지만 디지몬 리버레이터의 한 듀얼로그에서 발견된 레드펭귄몬은 중간 단계인 성숙기를 뛰어넘어 곧바로 완전체로 진화했다고 합니다. 그 디지몬의 이름은 바로 뿌띠몬. 뿌띠몬은 레드펭귄몬이 진화한 데이터종 새형 디지몬으로 등에 푸르게 우거진 식물을 기르는 디지몬입니다. 뿌띠몬은 타입은 분명 새형으로 분류되지만 식물의 특성 또한 지니고 있기 때문에 하늘에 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뿌띠몬에 대한 기록에 따르면 뿌띠몬은 하늘에 날 수 없어 속상해하는 것은 맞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매우 자존심이 강하며 자신을 고귀한 존재라고 믿는다고 합니다. 겉보기에는 다른 완전체 디지몬들에 비해 굉장히 순하고 무해해 보이지만 뿌띠몬 또한 수많은 아수라장을 거쳐 완전체에 도달한 디지몬인 만큼 전투 능력과 실력이 갖춰진 강력한 디지몬이라고 하네요. 필살기는 등의 수풀에서 알 또는 나무 열매 같은 알 수 없는 것을 발사하는 로열너츠입니다. 구독! 상대방에게 일격을 가하기 위해 완전체인 뿌띠몬을 내보냈다. 뭔가 좀 모자라 보이지 않나요? 해당 개체가 등장했던 듀얼로그를 이어서 시청해보니 뿌띠몬을 다루는 테이머는 뿌띠몬의 다음 디지몬으로는 상상해본 적이 없는 한 궁극체 디지몬으로 뿌띠몬을 진화시켰다고 합니다. 그 디지몬의 이름은 바로 크로스몬. 크로스몬은 뿌띠몬이 진화한 백신종 거조형 디지몬으로 황금 갑옷으로 몸을 감싸고 있는 디지몬입니다. 크로스몬에 대한 기록에 따르면 크로스몬은 일반적으로 페롬몬을 거쳐 진화한 모습으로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해당 듀얼로그에서는 페롬몬이 아닌 뿌띠몬을 거쳐 진화하는 상당히 신선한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크로스몬의 온몸을 뒤덮은 갑옷은 디지털 월드의 대표 희귀금속인 크롬 디지조이드로 만들어졌다고 하며 기록상으로 이 갑옷은 모든 공격을 튕겨낸다고 적혀있었다고 하네요. 필살기는 full metal body로 적을 향해 몸통 박치기를 날리는 카이저 피닉스와 적을 한 줌의 재로 만들어버리는 하얀 광선 미스틱 브레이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하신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유바!